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중국 서열 삼 위 리잔수 방한, 펠로시와 형평성 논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어, 펠로시 의장이 지난달에 방문을 했죠. 지난달에 방문한 것과 지금 리잔수 중국 전국 인민대표 대회 상무위원장이 오, 어저께 방문한 것과 지금 대하는 태도가 좀 달랐다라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리잔수 중국 전국인민대표 대회 상무위원장이 어제인 구월 십오일 날 방한을 했습니다. 이번 그의 방한은 파트너인 김진표 국회의장의 초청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전인대라는 것은 한국의 국회와 유사한 성격의 기구이죠. 그리고 상무위원장이라는 것은 그 우리나라 국회의장과 똑같은 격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김진표 국회의장이 중국을 방문했고 그것에 따른 그 초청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리 위원장은 십육 일 오늘이죠. 윤석열 대통령과 면담할 예정입니다. 벌써 면담이 끝났겠네요. 면담이 끝났고 어떤 내용이 나올 텐데 이 내용이 나오게 되면 조금 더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지난달 초 미국 권력서열 삼 위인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한국을 방문했을 당시 불거진 패싱 논란과 대비가 되고 있다는 거죠. 당시에 펠로시 의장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성남공항이죠. 성남공항, 서울공항이라고 불리는 성남공항에 아무도 안 나갔다라는 그런 측면이죠. 이게 그 그림인데 당시에 아무도 안 나가고 미군이 맞이했던 그런 것이 나와 있고, 어제 방문했을 때는 지금 국회의원이 나가서 마중을 했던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중국 서열 삼 위 리잔수 방한, 펠로시와 형평성 논란입니다. 리 위원장은 십오 일 오후 장관급 네 명, 차관급 세 명이 포함된 육십육 명 규모의 대규모 대표단과 함께 서울공항을 통해 한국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국회에서는 이광재 사무총장이 공항으로 마중을 나갔죠. 리잔수는 경기도 성남 서울공항에 도착 후에 수교 삼십 년을 맞아서 양국이 더 좋은 관계로 발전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했고, 여기에 영접한 이광재 국회 사무총장은 좋은 결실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화답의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통상적으로 하는 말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의미는 없습니다. 리잔수는 시진핑의 국가주석 겸 공산당 총서기, 리커창 국무원 총리, 이것에 이어서 중국 공산당 서열 삼 위에 해당하는 인물입니다. 그의 이번 방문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초 당시 박병석 국회의장이 베이징 동계올림픽 참석차 중국을 방문했고 이번에 국회의장이 초청에 의해서 답방 형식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국회의장실에 따르면 리잔수 상무위원장은 구월 십오일 어제부터 구월 십칠일 내일까지 이박 삼일 일정을 소화한다고 합니다. 여기에, 어, 엘지도 방문할 예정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죠. 방문 이튿날인 오늘 구월 십육일 오후 두 시 서울 여의도 국회 회장실에서 김진표 의장을 예방합니다. 이 자리에서 김진표 의장과 올해 수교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한중 관계의 추후 협력 방안을 논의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국회는 김진표 리잔수 회담 후에 언론의 공동 발표 형식을 빌려서 내용을 설명할 예정입니다. 지금 만나고 있죠. 회담 의제와 관련해서는 국회의장실 관계자는 구체적인 회담 의제가 정해지지 않고 한중 수교 삼십 주년을 기념해 의회 차원의 협력 그리고 한반도 평화 등에 대한 포괄적인 의견 교환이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설명만 했습니다. 국회의장 예방 후에 리잔수는 윤석열 대통령과도 접견할 예정이에요. 서울 용산 대통령실 청사에서 개최될 회담인데 윤석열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간의 정상회담 추진 논의가 이뤄질 것이라는 관측도 제기가 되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 원래는 한국에서 한번 가면 중국에서 답방 형식으로 와야 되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전, 전임 문재인 대통령은 여러 번 갔지만 시진핑 대통령이 안 왔기 때문에, 아, 총서기가 안 왔기 때문에 한국에 와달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안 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잔수 상무위원장의 방한, 지금 한중 관계가 침체기에 접어든 가운데 칠 년 만에 이루어진 중국에서 서열 삼 위급의 고위급 인사 방한이라는 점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다라는 거죠. 수행단의 규모도 육십육 명으로 대규모이며 고위급 인사가 대거 포함된, 그리고 지금 장관급, 차관급의 이러한 고위급 인사가 대거 포함된 점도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것에 대해서 어떤 의미를 부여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대표단에는 양전우 전인대 상무위원회 비서장, 우위량 전인대 감찰 및 사법위원회 주임의원, 쉬사오즈 전인대 재정경제위원회 주임위원, 장예수이 전인대 외사위원회 주임위원 등 장관급 네 명, 그리고 차관급 세 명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특히 리잔수 방한과 영접을 두고 형평성에 어긋난다라는 지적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가장 큰 이유는 지난 팔월 낸시 펠로시 미국 연방 하원 의장 순방 시 윤석열 대통령은 서울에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휴가 기간을 명분으로 직접적으로 면담을 하지 않았고 전화통화로만 한 삼십 분간 간단히 대화했기 때문이죠.
입국 시에도 정부 관계자가 의전을 하지 않아 홀대 논란까지 나왔습니다. 낸시 펠로시는 대통령, 상원 의원을 겸임하고 있는 부통령에 이어서 미국 의전 서열 삼 위, 그리고 리잔수와 동급이자 우방국 국회의장이라는 사실이죠. 또 펠로시 의장이 도착할 당시 한국 측에는 공학 영접을 나가지 않아 의전 홀대, 이러한 논란도 일어났다는 겁니다. 국회 측은 리 위원장에 대한 영접은 공식 초청을 통해서 방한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 어, 펠로시 의장과 같은 경우는 그 지금 대만, 한국, 일본을 이렇게 방문하는 순서대로 왔기 때문에 이러한 것은 홀대가 아니다라는 의견이죠. 다만 미중 패권 경쟁 사이에서 전략적 외교를 모색해야 하는 한국의 입장에선 펠로시 패싱 논란이 아쉬움이 남는 상황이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 때문에 한국은 좋은 기회를 놓쳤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죠. 미국과 중국의 최고위층이 연달아 방문을 하고 있죠. 서열 삼 위의 인물들이 연달아 방문하고 있는 가운데 동맹인 미국 서열 삼 위를 만나지 않은 윤 대통령이 중국 서열 삼 위를 면담하는 것, 이것이 중국 측의 선전도구로 쓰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지적입니다. 실질적으로 펠로시 의장을 패싱했을 때 중국의 관영 매체들은 이것을 선전으로 썼어요. 한국이 드디어 중국을 더 중요시 여기고 있다라고 말이 나왔던 것이죠. 현재 한국은 바이오, 반도체, 전기차, 배터리 등 모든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 미국과 어떤 면에서는 갈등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미국과 중국의 서열 삼 위에 대한 비교는 한국에 어쩌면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분석이죠. 이번 윤 대통령과의 회담에서는 특히 사드 삼불 이란이 이 대표적인 의제로 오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국은 사드 삼불에 이어서 성주, 성주에 기배치된 사드의 제한을 의미하는 일한, 한정을 시킬다는 한은 있죠. 한정을 시켜야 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죠. 중국 측은 사드, 중국 측과 사드 기지 정상화, 이미, 어, 환경 영향평가도 했고 여기에 기지를 제대로 구축하려고 하고 있는 한국의 입장으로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중국과의 첨예한 대립이 있을 상황입니다. 또 미국이 최근 전기차, 반도체에 이어서 바이오까지 중국 견제를 위한 구체적인 조치를 나서고 있는 상황에서 공급망 문제도 중요한 사안으로 꼽히고 있죠. 특히 반도체와 같은 경우는 우리 편에 서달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한국이 어, 지금 치포에 가입해도 우리를 도와줄 것이다 라는 행복회로를 돌리고 있다라는 점이죠. 올해 미국 주도로 출범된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아이피이에프는 최근 장관회의를 개최하면서 공식 협상을 이미 개시한 상황이죠.
역시 미국이 주도하는 반도체 동맹 공급망 협의체인 치포, 이것은 예비회의를 어, 지금 앞두고 있지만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불리는 아이알에이의 발효로 한국산 전기차 보조금 문제가, 차별 문제가 대두가 되면서 여론이 악화되어서 일정이 조금 차일피일 뒤로 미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국의 대중국 견제 행보에 국내 기업 여파까지 이러한 복잡한 상수가 지금 얽혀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만큼 한중 양국 간 논의 문제에 이목이 쏠리고 있는 것도 지금 굉장히 중요한 뉴스거리입니다. 최근에는 중국의 역사 왜곡 문제까지 현안으로 떠올랐는데요. 중국 국가박물관이 지난 칠월에 개막한 동방의 상서로운 금속 한중일 고대 청동기전이라는 그 것을 개최를 했어요. 여기에 우리나라 국립박물관이 제공한 한국사 연대표에서 고구려와 발해를 제외해서 역사 왜곡 논란까지 나왔습니다. 정부는 이것에 대해서 즉각 외교통을 통해 국립중앙박물관의 항의 내용을 중국 측에 전달하고 시정을 촉구했지만 아무런 대답도 듣지 않았어요. 그런데 결국 리잔수 위원장의 방문 전에 이 논란을 빚은 한국사 연표는 십오일 날, 그 도착한 바로 그 달 십오일 날 수정 없이 철거하기로 한 것입니다. 우리가 또 눈여겨봐야 될 것은 수정이 없이 그냥 철거하기로만 한 것입니다. 중국 베이징에 있는 중국 국가박물관은 한중수교 삼십 주년 그리고 중일 국교정상화 오십 주년을 맞아서 지난 칠월부터 동방길금, 동방의 상서로운 금속 한중일 고대 청동기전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전시회에서 한국 중-, 국립중앙박물관과 일본의 도쿄 국립박물관도 공동으로 여기에 참여했는데 해당 전시실에 게재된 한국사 연표에 고조선을 뒤이어 신라, 백제, 가야라는 글자는 써졌지만 고구려가 빠져 있었고 통일신라와 동시에 게재돼야 될 발해도 누락이 되어서 논란이 일었죠. 결국 칠월부터 구월 십오일까지 한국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으로 전시되고 있다가 리잔수 위원장의 방한으로 해당 수정 없이 바로 철거한 것입니다. 결국 이번에 리잔수 그 위원장이 왔을 때 어떤 논란이 있을 것을 사전에 제거했다라는 뉘앙스를 잊어버릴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첨예한 현황과 더불어 역사 왜곡 논란까지 더해진 상황에서 한국 정부가 어떤 돌파구가 나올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서열 삼 위인 펠로시의 패싱의 부담은 이 정부가 짊어지고 나가야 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번 펠로시 패싱으로 중국의 선전도구로 사용이 되었는데 이번 리잔수 방문의 윤 대통령 면담은 또한 그것과 비교가 또 되어서 중국에서 또 다른 선전의 도구로 사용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지금 리잔수 위원장이 한국을 방문을 해요. 그런데 대응이 너무 애처롭다라는 거죠. 그들이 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직접 만나는 것이 아닌 어쩌면 한국이 중국에 조금 끌려다녀야 대한 그런 입장이지만 똑같은 대응으로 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좀 안타까움, 이런 것이 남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결국 한국을 더욱더 무시하게 되는 미국 그리고 중국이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걱정거리가 또 하나 생기게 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